오늘은 잠언 십이 장을 통독합니다. 잠언 십이 장은 여기서도 십 장에서처럼 인간의 언어 생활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즉 십일 장에서 공동체 내에서의 지혜로운 삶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했던 기자는 이제 의인과 악인의 특성 및 그들의 대조적인 결말이라고 하는 일반적인 주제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그러면 잠언 십이 장을 통독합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인으로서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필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오늘 잠언 우리가 십이 장을 통해서 분노할 만한 때조차도 참 지혜를 소유한 자는 분노를 참고 오히려 수욕을 참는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의 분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핑계대고 있습니까? 혹시 나는 참을 수 있는 분노도 나의 감정과 기분만으로 우선 화부터 내는 고질적이며 만성적인 급한 성격의 소유자는 아닌지요? 연약한 우리는 환경에 따라 그 중심 생각과 의지들이 쉽게 변하곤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을 주장하고 있는 생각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화평을 담아 늘 희락이 넘치는 변치 않는 마음을 간직하고 있는지요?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아무리 부지런히 일해도 그만큼 부귀가 따라주지 않는 듯한 불공평한 사회의 모습만을 탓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여러분 자신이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 부귀를 얻을 만큼 여러분들은 매일 부지런히 수고한다라고 자부할 수 있는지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